딱3분 성경공부 사무엘상 15장 8절입니다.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. 그래서 이제 아말렉의 왕 아각을 사로잡았다라고 하는 겁니다. 그런데 반대로 백성들은 모두가 모든 백성을 진멸했다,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아각은 민수기 24장 7절에도 등장하는데 일부 학자들은 아각을 바로처럼 아말렉 왕에 대한 칭호지 사람의 고유명사가 아니다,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에스더 3장 1절에 하만이 아각 사람으로 불리는데 그와 이 관계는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. 그러나 문자적으로는 그 아각, 아각, 아각이라는 단어 표현이 같다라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은 사로잡았고 백성들은 칼로 진멸했다라고 하는 겁니다.